안녕하세요. 대치 미래탐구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정성욱입니다. 어, 이번 겨울방학 특강으로 대수 기본 강좌를 오픈하게 되어서 간단한 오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저의 간단한 약력인데요. 제 간단한 약력은 뭐 이 정도 되고요. 지금은 대치 미래탐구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겨울방학 특강은 뭐가 특별한가요? 라는 이야기 질문들을 많이 받아서 겨울방학 특강의 특별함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집중학습의 최적기예요. 어, 학교 다닐 때는 학교 수강표대로 가다 보니까 수학만 공부하기는 좀 쉽지 않아요. 아무래도 수학이 가장 중요한 과목임에도, 과목임에도 불구하고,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는 많은 시간을 좀 수학에 투자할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부족한 부분 보충이에요. 아무래도 친구들마다 부족한 부분들이 다들 다를 거예요. 어떤 친구는 뭐 함수 부분이 부족할 수도 있고, 어떤 친구는 도형 부분이 부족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보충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경쟁력 확보. 아무래도 방학이 되다 보니 <clears throat> 친구들이 공부를 하고 싶지 않겠죠. 그 누구도 공부를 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이 공부를 하지 않을 때 적극적으로 방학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다른 친구들보다 좀 더 앞서갈 수 있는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이번 겨울방학, 이렇게 중요한 겨울방학을 성공적으로 보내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몇 가지 약속을 드릴 생각이에요. 자, 첫 번째, 완벽한 개념 이해. 자, 이 개념이라는 게 정말 많이 중요하죠. 근데 맨날 개념이 중요하다, 중요하다라고 하지만 정확하게 개념이 무엇인지 모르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완벽한 이해를 기반으로, 이건 개념은 외우는 게 아닙니다. 이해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완벽한 이해를 기반으로 한 개념 학습을 저는 꼭 시켜드릴 거고요. 두 번째, 실전 문제 해결력. 개념을 아무리 알고 있어도 문제를 풀 수 없다면 그건 개념을 알아도 쓸모가 없는 거겠죠. 그래서 그 개념을 적용하는 능력을 향상시켜드리기 위해 실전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많은 능력을 길러드릴 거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성장이라고 나왔는데, 여러분들 방학 동안에 열심히 공부했는데 학교 딱 개학하는 순간 그 공부 습관들이 다 무너져 내릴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저는 좀 그 공부하는 방식이 쭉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좀 많이 도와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목표를 달성시켜드리기 위해서 저는 굉장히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릴게요. 자, 대수 기본반이었죠. 수강 대상 및 교재를 말씀드릴게요. 자, 우선 수강 대상은 아무래도 대수 기본반인데 이게 완전 기초, 그러니까 대수를 처음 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의는 아니에요. 아무래도 대수를 한 번 정도는, 한 번 어떤 게 있다라는 것 정도는 아는 친구들 정도들이, 그런 친구들이 빈출 유형 정리, 아무래도 어떤 문제들이 자주 나오는지 그럼 유형 정리가 필요한 학생, 그리고 대수를 한번 보긴 했으나 선생님 아직 개념 정리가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이 드는 학생들의 수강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교재는 여러분들이 좀 유명하게 알고 있는 고쟁이랑 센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. 자, 제 수업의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아까부터 제가 약속드렸죠. 개념 학습 시켜드리겠다고.
첫 번째, 완전한 개념 학습이에요. 어, 여러분들이 개념 학습이다라고 하면 친구들한테 제가 물어봐요. 너 개념이 뭐라고 생각해? 그러고 하면 대부분이 공식을 얘기를 해요. 뭐 근의 공식, 곱셈 공식, 뭐 인수분해 공식, 막 이런 공식들을 얘기를 해요. 근데 사실 공식 단순 암기는 개념 학습이 아니에요. 많은 학생들이 그렇게 오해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공식의 단순 암기가 아니라 원리에 입각한 개념 학습을 해드릴 거고요. 또 개념 적용 훈련을 위한 문제풀이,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개념을 아무리 알고 있어도 개념을 문제에 적용할 수 없으면 이건 쓸모가 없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. 개념을 알고 있다고 볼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알고 있는 상태가 아니고 적용할 수 있는 실력을 제가 완성시켜 드린다 라는 차원에서 문제풀이를 적어놨고요. 자, 그리고 다음 단원별 테스트. 아무래도 여러분들 누구나, 저도 어렸을 때 그랬어요. 시험 보는 거 싫죠. 그래도 이 수학 같은 경우에는 특히 어떤 공부든 테스트를 하는 게 여러분들의 실력을 가늠할 수 있는 게 테스트예요. 그래서 학습 내용을 완벽하게 소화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단원별 테스트 시스템을 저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별 클리닉. 친구들별로 대수니까 뭐 어떤 친구는 지수가 어려워요, 로그가 어려워요, 뭐 삼각함수가 어려워요, 수열이 어려워요. 친구들별로 다 다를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모든 친구들을 개별적으로 일 대일로 제가 약점을 좀 정확히 파악해서 개별적으로 클리닉을 진행을 합니다. 저의 수업 특징은 간단하게 이렇고요. 자, 그러면 제 수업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 수업이 어떤 식으로 관리되고 있는지를 아셔야겠죠. 그래서 저의 학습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체계적인 관리다라고 써 있는데 저는 사실 이 출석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. 출석만 잘 해도 반은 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출석을 얼마나 성실하게 하느냐를 전 굉장히 철저하게 볼 거예요. 그래서 철저한 출결 관리가 첫 번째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숙제를 해오는데 제가 여러분들이 오시면 어떤 식으로 숙제를 해야 하는지 숙제 방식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그 방식대로 숙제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철저한 피드백을 할 거예요. 여러분들이 아무리 맞았어도, 다 맞았어도 제가 해오라는 대로 숙제를 해오지 않으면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. 이런 부분을 잘 따라줬으면 좋겠고요. 그 숙제를 하거나 문제를 풀었을 때 오답이 나오겠죠. 그럼 이 오답을 보고 아, 틀렸네, 고치고, 이게 단순히 되는 게 아니에요. 오답 노트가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좀 많이 관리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개별 맞춤 피드백, 아까 개별 클리닉 말씀드렸는데 그거에 대한 조금 구체적인 내용인데, 개별 맞춤 피드백, 테스트를 진행한 후에 친구들별로 틀린 게 뭐 공통될 수도 있지만 조금 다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런 친구들에게는 제가 개별 피드백을 조금 제공을 할 거고요. 그리고 그런 피드백을 바탕으로 개별적으로 어떻게 성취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제가 많이 점검을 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성적 리포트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가 되어가고 있는지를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수업 일정 말씀드릴게요. 자, 우선 개강일은 윈터가 일월 오일이고요. 스프링이 일월 육일입니다.
그래서 수업 기간은 삼 주고요. 구 회예요. 그래서 수업 시간은 월수금이에요. 그래서 일월 오일과 일월 이십육일이 월요일입니다. 그래서 월수금 해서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씩 삼 주 동안 구 회를 진행하게 돼요. 그래서 좀 많이 수업이 타이트하기도 하고 집중적으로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굉장히 얻어가는 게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금까지 대수 오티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어, 제가 항상 학생들한테 하는 말이에요. 완전한 개념과 적용하는 힘이 합쳐졌을 때 흔들리지 않는 실력이 된다. 저는 이 수식이 수학 실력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가장 정확한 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와 수업을 하시면서 이 수식을 이번 겨울방학 동안에 꼭 완성하시기를 저는 희망하고 있습니다. 저도 매우 열심히 할 거고요. 제 수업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저와 함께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이상으로 겨울방학 특강 대수 기본반 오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치 미래탐구 정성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